이 오 번은 이렇게 놓고 풀면 되게 쉽게 간단하게 풀리더라고. 어, 얘를 이항을 해버리는 거야. 그러면 x 플러스 팔은 kx 이엑스 제곱. 이제 k가 일차 함수한테 있을 때가 좀 그래도 편하니까 양변을 이렇게 k로 나누는 거지. 그러면 여기는 그림을 그리기가 좋잖아. 자, 그래서 먼저 x 이 엑스제곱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파악을 해야겠지. 뭐 당연히 이제 미분도 쉽고 어, 변곡도 찾기 쉬우니까. 그리고 이렇게 놓고 풀라는 강력한 힌트는 여기서 제공하는 것 같아, 솔직히. 자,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 x 이 엑스제곱이라고 보면 f prime x는 x 플러스 일 이 엑스제곱이지. 그래서 그 값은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보면 음, 마이너스 이분의 일? 그러네. 이렇게 그 값을 갖고는 있어. 요쯤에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극한은 무한대로 보내면 한없이 커질 것 같기는 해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또 음, 변곡도 있긴 하지. 한 번 더 미분해 보면 x 플러스 이의 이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쯤에서 변곡이 있고 축을 좀 더 연장을 해야 될 것 같네. 축을 좀 더 연장을 해 놓자. 어, 어찌됐든 극한이 음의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수렴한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파악을 해야 될 게 얘가 어, 기울기 k분의 일에 관계없이 어디를 지나냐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팔 영을 지나잖아. 요쯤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야. 얘가 어, 실근이 일보다 작도록 해야 된대. 일보다. 단, 어, 이 기울기 자체는 양수지. 기울기 자체는 k가 자연수기 때문에 양수기는 해. 그러면 대략적으로 막 이런 식으로 그어질 거 아니야. 어떤 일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. 자, 그런데 일보다 작은 근이라는 말 때문에 뭐 이를 대입을 해보자. 여기. 여기 이를 대입해 보면 이 함수는 일, 이를 지나지. 일, 이 여기를 지나. 일, 이. 그러면 어, 일보다 작은 근을 가져야 되니까 실제로 쌤이 그려놓은 그림은 지금 일보다 작은 근을 갖고 있잖아. 여기를 근 뭐 알파라고 친다면 이렇게 일보다 작은 근을 가지려면 이 상황이 여기 좌표를 보면 해결이 될 것 같아. 여기 여기가 일, 어, 지일이니까 k분의 구가 되거든.
즉, 이 k분의 구라는 좌표가 여기 이보다, 무리수 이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거든. 자, 그러면 당연히 k는 이분의 구보다 크게 되고, 얘는 뭐 삼분의 구인 어, 이분의 구 누가 더 커? 얘가 더 크잖아. 근데 얘가 삼이잖아. 그럼 얘가 대충 삼 점 얼마 얼마라 k로 가능한 정수는 사부터야. 사부터. 그래서 사부터 십까지 자연수가 될 수가 있고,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삼 번이 되는 거지. 자, 그리고 팔 번 가볼게. 팔 번은 먼저 이 문장에서 파악할 수 있는 조건 자체가 뭐야? 어, 어찌됐든 영과 사분의 파이 사이에서는 함수값이 점점 커진다. 그래서 뭐다? 뭐 이 구간 안에선 증가함수 꼴이어야 된다라는 소리지. 그래서 미분된 이 도함수 에이이의 sin 에이엑스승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. 됐지? 그런데 이제 a가 영이 돼버리면 말짱 도루묵이 되잖아. 증가 자체가 안 되니까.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등호를 굳이 이제 탈락시켜도 될 것 같아. a가 영이 돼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. 자, 그러면 a가 영, 이 값이 영보다 크려면 어차피 여기는 무조건 양수잖아. 무리수 이의 거듭제곱은 무조건 양수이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a가 양수여야 된다라는 건 확실해 보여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줄만 해석을 잘하면 되겠지. 이 구간 안에서 어떤 엑스 쓰리와 엑스 포에서 어떤 지점, 특정 지점에서라도 기울기가 점점 작아져야 된대. 기울기가 점점 작아져야 된다. 뭐 무슨 뜻이야 이게? 위로 볼록인 형태가 있다라는 소리지. 이계도함수, 즉 기울기의 변화가 순간적으로 감소한 지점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. 이 구간 안에서. 이 구간 안에서. 그러면 한번 얘를 다시 미분은 해야겠지. 이계도함수 구하고 에이이의 sin 에이엑스승 속미분 a 코사인 에이엑스승, 따라서 a제곱 이의 sin 에이엑스승 그리고 코사인 뭐 에이엑스 이렇게 되지. 자, 그런데 이 값이 영보다 작아지는 구간이 아주 일부라도 있어야 돼. 아주 일부라도. 그런데 얘 무조건 양수고 제곱이 돼 있어서, 그리고 요것도 무조건 양수잖아. 그러면 얘가 음수인 지점을 발생시켜야 된다는 소리야. 위로 볼록 형태가 존재해야 되니까, 기울기가 감소하는 지점이 있어야 되니까. 됐지? 자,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각을 파악해 보면 에이엑스는 영보다 크고 사분의 파이 a보다는 작아야 돼. 그런데 코사인이 음수가 되려면 각의 범위가 분명히 이, 사분면인 지점이 있어야 돼. 이 각의 범위가 이, 사분면인 지점이 있어야 돼. 그래서 얘가 이분의 파이가 경계잖아. 이, 사분면은. 즉 이분의 파이보다 커야 된다라는 소리야. 커야 이, 사분면으로 넘어가잖아. 그래서 이 코사인은 음수가 되게 한다는 뜻이겠지. 따라서 a는 이보다 커야 돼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. 자, 삼 번 보자. 일단은 지엑스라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, 아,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해야 된대. 뭐 별거는 없을 것 같고, 어찌 됐든 양수 a의 값을 크기 순으로 나열해라. 어려워 보이진 않네. 일단은 이 에이치엑스가 연속이 돼야 되니까 뭐 a에서 뭐 불연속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보이니까 연속 조건을 갖춰보면 지에이는 지 영 플러스 지에이랑 같아야 돼서 지 영은 반드시 영이어야겠네. 자, 그 다음에 미분 해봐야겠지. 뭐 여기다 쓸까? h prime x는 g prime x 그리고 g prime x 마이너스 a 상수 사라졌고, 이 범위에서 어떻게든 미분 가능성을 봐야 되는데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소리는 이 g prime a랑 g prime 영이 같나 보네. 자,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측면으로 풀어보려고 했더니 음, 이 식에서 이 엑스티로 대입하는 게 조금 불편해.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적분을 해도 되고 미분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어, 그냥 쌤은 바로 적분해 버릴게. 자, 지엑스는 파이 제곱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 제곱 일 빼기 t, 그리고 여기에 지금 엑스티를 대입하니까 코사인 이 파이 xt 되겠지. 자, 그러면 얘는 t에 관한 적분이니까 상수 간주될 x제곱을 밖으로 보내버릴게. 이렇게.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일 빼기 t 코사인 이 파이 xt dt. 그 다음에 미미 적적하면 되겠지. 일 마이너스 t 그리고 코사인 이 파이 엑스티를 미분, 미분했고 적분하자.
어, 이 파이 x분의 일 사인 이 파이 xt 됐어. 다시 또 적분하면 사 파이 제곱 x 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코사인 이 파이 xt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정적분이니까 파이 제곱 x제곱 써놓고 일 마이너스 t 그리고 이 파이 x분의 사인 이 파이 xt, 그 다음에 빼기가 되겠네. 사 파이 제곱 x 제곱 분의 코사인 이 파이 xt, 그 다음에 영에서 일까지. 자, 그러면 일 대입하면 여기는 뭐 영 되겠고, 일은 t에다 대입해야 돼. t, t에 관한 적분이었어. 그러면 어, 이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사 파이 제곱 x 제곱 분의 코사인 이 파이 x 빼기 영 넣어보면 여기가 영이 돼서 사라져 또. 에? 그러면 또 여기다 영 넣어보면 t에다 넣어 마이너스 사 파이 제곱 x 제곱 분의 일 되겠네. 그게 이제 빼지다 보니까 이게 더하기로 바뀌고 바깥에 있는 이 친구를 곱해주면 여기가 이제 약분이 되는 거지. 이렇게. 결국 지엑스를 아예 구해버렸어. 지엑스는 뭐야? 마이너스 코사인 이 파이 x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하고 써지네. 됐지? 그러면 지영이 뭐 영이기도 하네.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는 어 요거 요것만 잘 따져보면 되겠지. 자, 지엑스를 미분해 보면 지프라임 엑스는 다시 미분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이 파이 사인 이 파이 x 이렇게 되겠지. 됐어? 그럼 여기에다가 a를 대입한 이 파이 사인 이 파이 a랑 영을 대입한 음, 영이랑 같아야겠네. 그러면 결국 이 사인이 영이 된다는 소리잖아. 그러면 이 각 이 파이 a가 영이 되려면 어, 양수 a이기 때문에 사인이 영이 될 땐 영부터 세지만 얘는 그냥 파이부터 세주면 될 것 같아. 사인 파이 영이지? 그리고 사인 이 파이도 영이고 사인 삼 파이도 영이고 막 이런 식으로 가잖아. 따라서 a는 이분의 일, 일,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지. 그러면 이 나열한 수열을 m항까지 더한 게 십팔이 된대. 근데 공차가 이분의 일인 등차 수열이고, 등차 수열 이제 합공식으로 마무리 지으면 되겠지. 이분의 m 이에이니까 첫째 항의 두 배 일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 d가 십팔이래. 됐지? 그러면 m 그리고 m 플러스 이분의 일이 삼십육이래. 이분의 m 이에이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 d 했고. 에? 자, 그러면 이제 삼십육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는데, 음, 이를 또 곱할까? 그냥 인수분해를 할까? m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m 빼기 삼십육은 영이고, 그 다음에 m, 이엠 제곱 플러스 m 빼기 칠십이는 영 되네. 일, 이, 음, 구, 팔에 칠십인데 인수분해 왜 안 되지? 이에이 맞게 한 것 같은데, 잠깐만. 이분의 m 이에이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 d 공차도 맞고 그게 십팔이고, 쌤이 지금 아이고 여기서 산수 실수했네. 이런 기본적인 실수를 습관적으로 해버렸어. 이 전개를 잘해야 되는데, 여기 여기 여기가 이분의 일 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일이 더해지니까 m 이분의 일 엠 플러스 이분의 일이 삼십육이네. 그러면 이를 곱하면 m, m 플러스 일이 칠십이가 되겠네. 그래서 요게 팔이고 요게 구면 되겠지. 그래서 m은 팔이 돼야 돼. 여기까지.